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먼저 공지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자, 요즘 시장이 많이 어렵습니다. 자, 이런 장세를 종목 장세라고 합니다. 테마별로 순환매를 하면서 개별 종목들만 좀 올라가는 그런 장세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 주식은 대부분이 테마주입니다. 최고의 주식이라고 불리는 삼성전자도 반도체 테마주입니다. 즉 우리나라 주식이 테마주 카테고리 안에 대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 이번 기회에 도움이 되시라고 제가 그동안 몇 년 동안 테마별로 종목들을 분류해서 모아왔던 것을 대방출합니다. 이름하여 테마주 모음집 일 탄. 자, 이런 겁니다. 자, 지금 이제 이렇게 테마주 총정리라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서 드리는데요. 자, 이렇게 반도체, 반도체 소재, 장비, 뭐 부품, 또 전기차, 또 제약 바이오, 자, 등등 지금 유행하는 메타버스, 로봇 관련주, 정치 테마주, 자, 이 외에도 뭐 각종 테마별로 정리가 돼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잘 정리해서 여러분께 잘 받아보실 수 있도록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무료고요. 위에 문자에 테마주라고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안내드리고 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를 끌어올리는 예, 수급 리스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엘지이노텍이 예, 멋지게 이제 올라갔어요. 오늘도 예, 수급이 전일부터 기관과 외국인의 기관의 수급이 구백삼십오억 정도가 들어오면서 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예, 멋지게 예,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이 엘지이노텍 같은 경우는 또 우리 홍주식 회원님들도 어, 잘 보유를 하고 계시는 종목이죠. 자, 그리고 이제 금리 인상에 따라서 보험주들, 자, 그리고 이제 또 은행주들, 어, 금융주들 요거 좀 잘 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 금리 인상이 단행이 됐어요. 그래서 일단은 한번 오른 겁니다. 자, 보십시오. 수급 종목들 잡혔던 종목들 중에 예, 현대해상, 또 디비손해보험, 또 그동안 열심히 했던 이제 케이비금융, 어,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보시면은 이 현대해상이 이렇게 쫙 올랐어요. 자, 그리고 이제 중심선 돌파를 했는데 아직 더 갈 거예요. 더 가긴 더 가는데, 더 가는데 금리 인상이 오늘 국내 금리 인상은 오늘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일 차적인 뉴스는 확정이 됐죠. 그런데 한국은행 총재가 어, 이게 끝이 아니다. 금리 또 올릴 거다. 그 얘기를 했어요. 그죠? 그리고 아직 미국, 제일 중요한 건 미국 금리입니다. 그죠? 전 세계의 이 미국 금리가 진짜 이 올라가고 안 올라가고가 이 전 세계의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미국 금리가 진짜 백이죠. 자, 그러면은 국내 금리는 오늘 올렸으니까 일단 단기적으로는 일단 뉴스가 한번 확정이 된 거고, 그리고 난, 나서 미국 금리 올린다는 얘기가 남아있고, 그 다음에 국내 금리도 또 올릴 거다. 또 조금 있다가 조금 쉬었다가 또 올릴 거다. 그런 얘기 나오죠. 그러면은 금리 인상에 대한 이 이슈가 계속해서 남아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들 종목이 어떻게 되겠어요? 한 차례 올랐으니까 좀 쉬어야죠. 내 차 계속 오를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차례 올랐다가 좀 쉬었다가 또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수급이 짱짱하게 들어온 종목들이 어차피 좀 눌렸다가 눌림목을 형성하고 또 올라간다 이거죠. 그러면은 그들 종목을 갖다가 딱 선별해서 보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같은 보험주나 금융주들 중에서도 특히 이 수급이 외국인이나 기관에서 아주 좋아한 종목들, 즉 외국인 기관의 수급이 짱짱하게 들어온 종목들을 집중적으로 보고 있자, 요 얘기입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이 수급표에 나와 있는 종목들을 살펴보면은, 자, 현대해상, 자, 그리고 또 보험주 중에서는 디비손해보험, 그리고 은행 중에서는 케이비금융, 자, 그리고 또 하나지주, 자, 그다음에 우리금융, 신한지주도 있어요. 금융주들 뭐 사실 은행 사총사죠. 은행 사총사, 케이비금융, 하나, 그 다음에 우리, 신한, 메이저, 빅포. 근데 그 중에서 대장은 어디예요? 예, 케이비금융. 예, 케이비금융이 최근에 신고가를 내면서 멋지게 지금 올라섰기 때문에 뭐 그동안 제가 열심히 또 몇 달 동안 케이비금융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지만 조정이 좀 나오게 되면은 다시 또 케이비금융이 멋진 반등을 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예, 수급 리스트도 여러분께 계속 어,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역시 문자로 신청하시면 계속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급 리스트 많이 받아가셔서 공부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도 오늘 전일 이제 미국장이 많이 조정 또 하락을 했죠. 자, 그러면서 우리 시장도 또 그 영향을 받아서 기술주들이 많이 하락을 하면서 삼성전자를 비롯한 대형주들, 어, 대형주들이 좀 조정을 받았어요. 삼성전자가 하지만 예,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계속해서 좀 외국인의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오늘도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고 기관은 역시 팔고 그러고 있는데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이렇게 팔만 원 넘어까지 올랐던 거는 이제 산타랠리 때문에 올랐고, 자, 그리고 나서 조정을 받고 요 조정받는 구간이 이렇게 만들어져야 된다 그랬어요. 요런 식으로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그러면서 이제 쌍바닥 또는 쓰리바닥을 만들면서 팔만 원을 돌파해야 제대로 올라갈 수 있다. 그러면 그 만드는 과정입니다. 이 만드는데 지금 전일도 그렇고 오늘도 지금 떨어지는데 외국인은 자, 오늘도 백만 주 가까이 들어왔어요. 자, 그래서 외국인의 수급이 꾸준히 좀 이제 받아주면서 여기서 지금 이 칠만 육천 원대 중심선 부근을 이탈하지 않고 잘 버텨주면은 네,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칠만 원서부터 팔만 원까지, 요 칠만 원서부터 팔만 원까지 만 원 올라가는 동안에, 만 원 올라가는 동안에 전부 끌어올린 게 외국인이에요. 그전에는 외국인이 끌어올리진 않고 이렇게 모아두고 있다가 이제 한번 팍 내렸단 말이에요. 그리고서 이제 집중적으로 끌어올린 게 외국인의 수급으로 끌어올렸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이 그렇지 않아도 더 끌어올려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예, 지금 상황이 좋지는 않으니까, 예, 미국장 때문에 반도체 때 반도체가 좋은 게 좋지 않은 게 아니고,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는 지지를 받고 또 한번 멋진 상승을 하게 된다. 자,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비메모리 부분의 투자가 이루어져야 되고 또 대규모 엠앤에이가 나와야 되는데 이 두 가지가 다 총수가 이제 예, 일, 경영 일선에서 뛰고 있기 때문에 이제 얘기만 하면은 이제 이 부분들은 해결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비메모리 쪽, 그 다음에 또 엠앤에이 쪽, 자, 이쪽의 이슈가 계속해서 되는 한 추가적인 상승의 모멘텀은 살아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일례로 지금 이, 이 하락장에도 이 삼성전자 관련된 반도체 종목들은 또 올라가요. 디비하이텍도 역시 전고점 돌파해가지고 지금 멋지게 상승을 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신고가를 냈습니다. 디비하이텍은 홍주식에서도 여러 번 소개시켜드리고 또 같이 매매도 했던 어, 그런 종목이죠. 자, 그래서 이 디비하이텍 같은 경우에 또 신고가를 갱신했기 때문에 자, 이제 또 한번 이렇게 살짝 에, 눌림목이 나오면, 지난번 또 쫙 한번 넬리 나오고 눌림목이 이렇게 나오니까 어때요? 다시 또 올라가죠. 다시 또 눌림목 나오고 또 갑니다. 계속 되니까요, 반도체가. 예, 그래서 디비하이텍은 비메모리 반도체 쪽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예, 삼성전자의 가장 멋진 파트너이고 어, 최고의 이 진짜 진짜로 돈 잘 벌고 실적이 좋은 회사가 이 디비하이텍입니다. 이 보면은 얼마 전에 경제신문에도 이 났더라고요. 삼 교대로 밤낮 없이 이십사 시간 공장 돌린대요. 이런 얘기가 나오는 이 회사들은 잘 봐야 됩니다. 예, 결국은 실적에 기인해서 가는 거거든요. 이런 종목들은 어떤 뭐 기대감 때문에 간다 이런 것보다도 실제로 돈을 잘 벌기 때문에 가는 회사, 이런 종목들이야말로 눌림이 왔을 때 반등할 확률이 무지하게 높으면서 계속해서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눌림 나올 때 한번 또 멋지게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게 주성 엔지니어링 보세요. 이 지금 지난번에 주성 엔지니어링이 장대 양봉이 나온 이후에 계속해서 꾸준히 우상향을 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 신고가를 냈어요. 이렇게 제가 왜 이런 종목들을 주목을 하냐면 장이 어렵단 말이에요. 장이 어려운데 신고가를 내면서 가는 종목들, 지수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꿋꿋하게 신고가를 내면서 가고 있는 종목들은 이유가 있다 이거예요. 바로 실적이죠. 진짜로 돈을 잘 벌고 앞으로도 일시적으로 돈을 잘 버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해서 돈을 잘 벌 확률이 높은 회사들, 그런 종목들이 계속해서 꾸준히 올라갑니다. 그럼 이 꾸준히 올라가는 게 그냥 세력주처럼 가는 게 아니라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이렇게 꾸준히 들어와 주면서 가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야말로 신고가를 낸 이후가 주목해야 될 타이밍이 된다 이거예요. 신고가를 냈으니까 냈으니까 또 조정이 좀 나옵니다. 그죠? 항상 신고가 낼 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신고가를 낸 종목이 조정을 받을 때가 또 한번 반등이 나온다 이거예요. 못해도 전고점까지는. 음, 항상 먹을 공간이 있을 때, 먹을 공간이 있을 때 들어가야 먹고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주성엔지니어링 같은 종목도 신고가를 냈으니까 DB하이텍, 주성엔지니어링, 자, 이런 반도체 종목들, 이런 종목들 신고가 나온 이후에 자, 지금처럼 이렇게 올랐다가 조정 나오면은 또 한번 멋진 반등이 나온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조정 나올 때를 한번 타이밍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SK하이닉스입니다. 자, 하이닉스도 역시 이 조정장에 예, 오전에 좀 내렸지만 계속해서 이십일선은 버텨줍니다. 오늘은 기관에서 좀 팔았는데 외국인은 이제 매수세가 오늘은 안 들어왔어요. 네, 좀 쉬어가는 분위기고 어, 개인이 조금 들어오고. 자, 그렇지만은 뭐 크게 추세를 이탈하거나 그런 거 없이 일단은 이십일선 버텨주고 있는데 십삼만 원 돌파는 못하죠. 지금 지수가 상황이 안 좋은 상황에서도 시가총액 이 위 되는 종목들이 이렇게 지금 잘, 어, 이 조정 기간을 버텨주고 있다는 소리는요. 예, 나중에 이제 조금 상황이 좋아지고, 어, 지수가 좀 살아나기 시작하면은, 예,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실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조금 관망 상태로 자, 조정기를 잘 버티고, 그렇다고 이게 또 지난번처럼 막 떨어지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십일선 근처에서 예, 이십일선 밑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제 하면서 요 십이만 한 오천 원대 부근에서 십삼만 원대를 돌파하기 위해서 조정을 보인다면은 기간 조정이죠. 어, 그렇다면은 십삼만 원대를 이제 또 돌파할 수 있는 그러한 수급이 들어올 것이다. 이렇게 보면서 계속해서 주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현대차입니다. 자, 현대차가 외국인의 수급이 제, 최근에 이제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또 기관에서 팝니다. 그래서 이제 주가가 지지부진한 모습이에요. 그런데 중심선이 이렇게 내려가고 있죠. 중심선에 관련돼서는 제가 이제 어, 어제도 그렇고 그저께도 그렇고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요렇게 중심선 요렇게 내려가고 있을 때에 같이 따라서 내려가면 안 돼. 이게 내려가면 좋은 건데 이십일만 원대를 버텨줘야 옆으로 가서 이제 올라가게 되는데, 떨어질 때 같이 떨어지면은 뭐 꽝이지, 이렇게 되면. 그죠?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 계속 떨어질 수는 없어요. 조정이 좀 나온 다음에 자, 그리고 나서 중심선이 이제 서서히 옆으로 길 때, 예, 주가가 버텨만 주면, 어, 더 떨어지지 않고 버텨만 주면은 자연스럽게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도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 선 모든 이평선이 다 지금 밀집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순간이 지금 굉장히 또 중요한 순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중심선까지 다 몰려있다. 그래서 이렇게 몰려 있었을 때에 반등이 나오기 위해서는 이평선이 상방으로 추세를 틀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 이렇게 모아있다가 하방으로 틀어가지고선 쭉쭉 떨어진 애들이 누구예요? 카카오, 네이버 이런 애들이 전부 이 다 모아놨다가 안 올라오네, 슬금슬금 내려가네, 그러더니 나중에 확 떨어지잖아요. 예, 이런다니까요. 그래서 지금의 현대차도 굉장히 중요한 순간입니다. 자, 이번 다음 주가 어떻게 버텨주느냐, 이 부분이 굉장히 지금 이 이평선이 모아있는 상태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자리를 지금 만들어주고 있다. 어떻게 보면은 일월 달에 이 주가의 향방이 올 일 년의 향방을 어, 현대차는 나타낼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월 달에 잘 버텨주고 이십일만 원대 근처에서 잘 버텨주면서 한번 상방으로 좀 추세를 틀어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아입니다. 기아는 일단 중심선 위에서 이 박스권을 만들어놓고 계속해서 이제 이 횡보를 하고 있죠. 기아는 크게 봐야 됩니다. 지금 얘는요, 지금 일 년이 딱 지난 시점에서 제가 딱 보니까, 이야, 어떻게 이렇게 일 년 동안 아주 멋지게 박스권을 만들었는지 아주 너무너무 이쁘게 일 년 동안 주가가 요 박스권 안에서만 있어요. 그죠? 상단과 하단. 요 안에서 요 폭이, 예, 요 폭이 너무 정확해요. 음. 그렇다는 얘기는, 예, 요 박스권의 하단에 오면은 또 반등이 나오고, 그죠? 상단에 가면은 또 이제 조정이 나오고 이렇게 되는데, 이 상단을 뚫었을 때, 즉 팔만 팔천 원대 위로 뚫었을 때는 또 멋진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지금 기아는 계속해서 팔만 원대, 뭐 팔만 오천 원, 팔만 삼천 원 요 언저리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외국인이 수급을 샀다 팔았다 하고 있죠. 자, 쭉, 그러니까 떨어지면은 하단으로 떨어지면 쭉 떨어, 이렇게 끌어올려놔요, 일단. 그죠? 팔만 오천 원 위로. 그리고 나서 또 이제 안 사, 더 이상. 참, 그렇죠. 안 사고 이제 좀 풀어놔. 그럼 지가 이제 왔다 갔다 이제 좀 조금 이제 더 이상 못 올라가고 떨어져. 그러다가 또 떨어질 듯 싶으면은 또 좀 사. 지금 보면 그렇잖아요. 또 조금 사놨다가 이 팔만 오천 원 위로 올라가니까 또 오늘은 좀 팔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기아야말로 외국인이 정말로 컨트롤을 잘하고 있는 그러한 냄새를 피우고 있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기아 계속해서 주목하면서 요 박스권 돌파, 또는 만약에 혹시 이제 하단에 오면은 또 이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온 거 보면서 또 멋진 반등, 음, 이렇게 두 가지로 딱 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자, 삼성 에스디아이 지난번에 이십일선 위로 이렇게 올랐지만 계속되는 이 수급과 또 이십일선 위를 잘 지지를 해야지 좋다. 그래야지 이제 진짜 진정한 추세 전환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지켜봐야겠죠. 예, 외국인은 계속 팔고 있고, 기관이 삼 일째 들어오는 것은 이제 요거까지였고요. 그죠? 그럼 오늘부터는 또 팔아요. 그래서 아직까지 삼성 에스디아이 쪽으로는 조금 지켜봐야겠다. 추세 전환이 이십일선 돌파를 했긴 했지만 그렇다고 이십일선 돌파하고 나가지고 직전 고점을 돌파하거나 그러지는 못했단 말이에요. 종가상. 자, 그래서 이십일선 지지를 잘 해줘야 된다고 하고 있는데, 자, 이십일선 지지를 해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예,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는 자, 일단 육십이만 원대 전 저점을 어, 지지는 하고 있지만 육십만 원을 깨고 있지는 않지만, 자, 이 부분에서 한번 지지를 보여주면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될지는 좀 지켜보면서 육만 칠천 원대, 육만 칠천 원대를 여기를 양봉으로 딱 이렇게 올라서야지 이십일선 지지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전고점을 넘어줘야지 확실한 거니까. 요런 현상이 나오는지를 한번 지켜보면서 삼성전자, 아니, 삼성 에스디아이는 계속 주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는 오늘 지수가 떨어지니까 또 그냥 반등이 오일선 위를 아직 안착을 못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단기 추세가 전환된 것도 아니고 요 오일선 위에 일단 올라서는 것까지라도 좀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역시 오일선 위에 못 올라서니까 또 추가적인, 예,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이제 구자에서 구, 구만 원대에서 좀 잘 지지받고 반등을 줬으면은 하는 바람인데, 뭐 이제 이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팔자를 볼 수도 있어요. 이 삼성전자도 육자를 보고 육만 팔천 원까지 갔다가 이제 다시 칠만 원 올라오면서 이제 올랐잖아요. 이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십만 원 깨고 구만 원 찍고 또 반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지를 해야 되는 부분들을 깼다가 이제 올라서는데, 이게 중요한 게 왜냐면은 십만 원을 이제 round figure로 보고 있었는데 십만 원을 그냥 여지없이 깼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깨놓고선 십만 원으로 복귀가 되는 것을 좀 빠른 시간 안에 복귀를 해줘야 제대로 좀 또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지금처럼 빨리빨리 복귀를 못 한다면은 그러면은 조금 더 좀 지지부진한 모습이 좀 더 나올 수 있다라는, 예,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카카오는 물론 이제 저점이긴 저가로 자꾸 가고 있어요. 좀 이렇게 좀 크게 보면 이게 작아, 작아서 안 보이죠. 이제 이렇게 되면 전체적인 이 모습을 보려 그래요. 지난번에 이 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왔던 자리가 여긴데 이때가 이제 팔만 팔천 원이에요. 그래서 팔자를 갖다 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면 지지될 수 있는 라인은 여기고, 그 다음에 구만 원대 초반에 사백팔십일 선이 있어서 일단 구만 원이라는 round figure의 전저점, 그 다음에 또 여기 그 사백팔십일 선, 이러한 강력한 지지 라인이 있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수급이 들어와 줘야 제대로 올라간다는 거죠.
구만 원대 초반에서. 자, 그래서 오늘 구만 삼천구백 원까지 내려왔는데 구만 원대 초반을 예, 어떻게 지지를 할 것인가. 자, 이때의 수급은 예, 과연 외국인과 기관에서 들어와 줄 것인가. 요걸 좀 보면서 반등 타이밍을 한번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네이버요. 자, 근데 네이버는 카카오보다는 조금 더 이 단기 반등에서 어, 추세 전환에서 조금 더 유리하다고 전일에 말씀드렸는데 봐요. 카카오는 오늘 네, 개파락했죠. 오늘 대부분 이제 어제 미국장이 폭락했기 때문에 대형주들 개파락했는데 네이버는 개파락했다가 양봉으로 다시 아래꼬리 달고 끌어올립니다. 그죠? 근데 카카오는 그냥 음봉으로 계속 이렇게 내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랑 네이버랑 여기서 조금 다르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이 네이버는 오늘 오일선 위에 다시 올라놨어요. 엄밀하게 잘 보면은 오늘 종가가 떨어지긴 떨어졌지만 오일선 위에 어떻게 하든지 올려놓는, 어, 그러면서 양봉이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 지금, 예, 나와주고 있다. 자, 그래서 네이버 다시 한번 오일선 위에 잘 안착하게 되면은, 예, 카카오보다는 네이버 쪽이 먼저 단기 추세를 어, 돌릴 확률이 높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 와중에 돌렸을 때 외국인이나 기관의 수급이 좀 들어와 줘야 되는데 오늘은 예, 대부분이 좀 조정을 보이고 있는 날이어서 외국인 기관의 수급이 없어요. 한데 자, 요 위에 오일선 위에 올라오면서 삼십오만 원이죠. 삼십오만 원을 딱 안착하게 되면은 요때 수급이 들어오는 게 중요합니다. 항상 이 어떠한 그 이 분수령을 만들 때, 어떠한 기준봉을 만들 때에 외국인이 만드느냐 기관이 만드느냐, 그 만드는 그 기준봉이 서야지만 아, 이제 수급이 제대로 들어오기 시작한다. 그렇다면은 여기가 이제 또 한번 추세를 돌릴 자리구나. 요렇게 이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네이버가 먼저 이제 그 그러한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슬슬 움직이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아직은 기준봉이 서지는 않았어요. 카카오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네이버가 카카오보다는 조금은 강한 모습이다. 요 정도로만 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케이티요. 자, 케이티도 일단은 삼만 천오백 원에 지난번에 갭하락해서 떨어졌던 부분까지는 반등을 주고 있어요. 근데 요, 요 갭 채우러 가야죠. 경기방어주 성격을 갖고 있는 케이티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좀 지수가 조정을 받을 때도 역시 예, 계속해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된 상태고, 여기에 지금 이렇게 추세가 전환됐을 때 좋은 게 뭐예요? 외국인 기관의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도 다른 종목들 다 주야장창 팔고 있는데 예, 케이티는 외국인 기관 쌍끌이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어서 계속해서 추세가 떨어졌다가 상방으로 이제 이렇게 추세 전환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삼만 천오백 원대를 돌파하게 되면은 자, 이 갭 떨어진 부분이요. 이만큼 갭으로 뚝 떨어진 부분, 이, 이걸 채우러 올라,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원래 가격이었던 삼만 삼천 원대를 돌파하기 위해서 다시 중심선 위로 올랐을 것이다.
이렇게 되면서 케이티도 추가적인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현대건설이요. 현대건설은 오늘 뭐 지수 빠지니까 또 반등이 조금 나오다가 이제 다시 또 밀리게 되는 모습인데, 뭐 사만 사천 원의 전저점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지지는 하고 있습니다만 아직 뭐 강력한 이 추세 전환이 나오고는 있지는 않습니다. 누가 들어가야 된다고요? 기관이 들어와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현대건설도 전저점 지지하고 또 삼, 저, 현대엔지니어링이 일단 나와야 돼요. 예, 현재 엔진, 현대엔지니어링 신규 상장이 돼야 그 이후에 현대건설이 한번 움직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어, 현대건설은 현대엔지니어링 상장할 때까지 계속해서 좀 이제 비실비실 되는 모습을 보이고, 그 이슈가 이제 끝나야 좀 제대로 된 수급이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면서 현대건설도 관망 상태로 주시를 하는데 이 종목이 계속 떨어질 종목이 아니에요. 예, 어느 정도 또 이제 조정을 받게 되면은 분명히 다시 한번 또 이 저점을 잡고 반등이 나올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이슈가 끝나는 무렵을 어, 기다리면서 계속해서 주시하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엘지전자입니다. 자, 엘지전자 오늘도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계속해서 중심선 위로 올라섰는데 중심선 이제 밑으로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그렇다면은 얘는 이제 추세 전환에 지금 예, 성공을 하는 모습이고, 자, 일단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또 조정이 좀 나와야겠죠. 항상 이렇게 보면은 오르고 조정 나오고 오르고 조정 나오고 오르고 조정 나오면은 또 한 번 기회가 옵니다. 이제는, 이제는 오늘부터는 지난번에 여기 딱 넘었을 때 이십일선, 육십일선 골든 크로스가 나왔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제는 오늘부터 이십일선이 백이십일선까지 골든 크로스가 나와줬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거 보세요. 육, 기준, 중심선 맞고 떨어질 때 이 육십일선 지지하고 바, 멋진 반등 나왔죠. 요번에 조정이 나오면은 이십일선하고 요 백이십일선이 있으니까 백이십일선 부근에서는 또 한번 반등을 어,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만들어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엘지전자 어, 이십일선이나 백이십일선이 될 것 같은데 내려 조정이 나왔을 때 또 한번 멋진 반등을 기대해보고, 조정이 나왔을 때도 역시 보면 어때요? 수급이 짱짱합니다. 그죠? 기관에서 집중적으로 들어오고 최근에는 외국인 기관 쌍끌이가 들어오면서 이제 올렸단 말이에요. 자, 엘지전자가 엘지전기차라 그랬죠. 엘지전기차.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이슈가 계속 있을 이 엘지전자이기 때문에 올 일 년 상반기 동안에 또 한번 탑픽으로 보면서 엘지전자 조정 나온다 하더라도 또 한번 멋진 반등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예, 또 한 주에 예, 어려운 장이 끝났습니다. 자, 새해 들어서 계속해서 좀 어려운 장이 펼쳐지고는 있지만 또 이렇게 좀 장이 좀 밀리고 또 그래야 저점에서 어, 내려온 종목들이 또 예, 멋진 반등을 할 수 있죠. 자, 너무 예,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자, 다음 주에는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주일 동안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